아, 이번에는 이십 대와 달리 삼십 대가 되면서 느끼는 인간관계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최근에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낯설게 친구들을 한번 바라봤을 때, 친구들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해봤을 때 확실히 변화가 된 게 있더라고요. 이거를 말씀드려보면 공감도 많이 가고 되게 내용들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고자 이렇게 찍었습니다. 이십 대 때 제가 롤을 진짜 좋아했거든요. 그 게임을 되게 좋아해서 그거 위주로 친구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그거를 하는 친구들을 주로 만났었고, 친구들을 만나도 거의 그거만 했어요. 그래서 사실 음, 많은 대화를 하기는 어려웠죠. 보통 피씨방만 가니까 뭐 술을 마시더라도 게임 얘기만 하고, 만나서도 게임 얘기. 근데 거기서 이제 여자친구와 군대 얘기가 생긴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두 가지의 새로운 주제로도 대화가 많이 통하다 보니까 그런 두 개들로도 굉장히 많은 이렇게 공감을 나누고 대화를 재밌게 잘 나눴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런 친구들이 주변에 많았죠. 근데 제가 자기 개발을 하고 공부도 하고 명상도 하고 그런 활동을 계속 하면서 제가 만나는 친구가 점점 적어져요. 이게 친구들을 싫어해서 그렇게 된 건 아니에요, 사실. 근데 찾는 친구만 찾게 되더라고요, 삼십 대가 되니까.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대화를 깊이 나누고 넓게 좀 더 다양한 지식을 나눌 수 있는 친구를 제가 무의식적으로 원하더라고요. 이게 왜 그렇게 됐냐면, 저는 사실 맛집 이야기, 뭐 어디 놀러 갔다 온 뭔가 그런 현실적인 이야기들 있잖아요. 그런 얘기들을 얘기하고 싶어 하진 않아요. 그걸로 꼭 대화가 자체가 사실 건설적인 대화를 나누고자 그 얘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, 굳이 내가 만약에 정말 친구와 시간을 내서 만난다면 그런 이야기보다는 뭔가 경제적인 이야기나 현재 내가 투자하고 있는 그런 투자 이야기, 여자 이야기를 하더라도 여자에 대한 존재에 대한 이야기나 아니면 뭐 미래의 여성 가치관, 뭐 결혼할 여성은 어떤 여자여야 할지, 좀 더 흥미롭고 되게 재밌게 이야기를 잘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 있잖아요. 그런 이야기로 점점 더 대화 주제거리가 많아지는 것 같고, 그리고 그렇게 대화가 되는 친구들만 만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다른 친구들을 만난다고 그 친구들을 싫어서 안 만나는 건 아니에요. 근데 굳이 만나서 사실 변하는 게 없어요. 그냥 분명 좋은 시간을 보내서 같이 맛있는 걸 먹고 술을 마-, 마시고 재밌는 이렇게 대화를 주고 오갔지만, 돌이켜서 내가 뭘 했지? 약간 이런 관점에서 생각해보면 크게 변화가 된 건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변화를 위해서만 친구들을 만나야 되냐? 사실 그런 관점에서는 또 제가 틀릴 수도 있죠. 왜냐하면 친구라는 게 무조건 건설적으로만 대화를 해야지만 친구인 게 아니잖아요. 근데 아무래도 저도 이제 에너지를 쓸 수 있는 양이 줄어들다 보니까 그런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에너지를 좀 더 아끼게 되는 거죠. 만약에 내가 주말에 딱 한 친구, 두 친구를 만날 수 있다면 저랑 정말 대화를 더 깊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친구를 만남으로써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을 만나게 되지, 굳이 만나서 막 똑같은 얘기밖에 안 하는 그런 얘기를 안 만나게 되는 거죠. 시간은 한정적이니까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친구들 만나면서 느끼는 게. 그래서 이게 인간관계가 좁아지는 게 진짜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더라고요. 저는 그게 안 당연할 줄 알았어요. 왜냐하면 아니 내가 잘하는 만큼 내 친구들도 원만하게 지낼 수 있는 게 아닌가? 라는 생각이 들었다가 제가 삼십 대가 돼보니까 느낀 거는 저의 시간이 정말 더 소중해요. 근데 제가 쓸 수 있는 시간은 더 없어요. 왜냐하면 저는 하는 게 되게 많잖아요. 근데 그런 시간 속에서 친구를 마-, 쪼개서 친구를 만나야 되는데 그 친구 만날 시간에 누구를 선택하느냐에 대한 차이인 거죠. 와, 그렇게 보니까 제가 만날 수 있는, 선택할 수 있는 친구는 딱 몇 명밖에 생각이 안 나요. 그 친구들만 만나게 돼요. 한편으로는 예전에 제가 이십 대, 삼십 대가 가면 인간관계가 좁아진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단순하게 저게 납득이 잘 안 됐어요. 왜냐면 전 잘, 정말 잘 지냈거든요, 사람들이랑. 근데 이게 막상 정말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아, 내 시간에 대한 그 귀중함을 점점 알게 되고 제가 그런 인간관계를 쏟는 거에 대한 에너지가 점차 힘이 든다는 걸 느끼니까 제가 선택하는, 제가 만나고 싶은 친구들이 점점 한정적으로 되더라고요. 그거는 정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가장 큰 변화로 저한테 다가왔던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본인은 사실 그런 생각이 아직 안 들었다면 그런 생각을 꼭 해서 막 친구를 관계를 멀어져라 이런 건 아닌데, 본인이 생각했을 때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거나 좀 더 다양한 넓은 분야의 지식을 알고 있는 그런 친구가 분명 있을 거예요. 그런 친구들을 가까이 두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내가 모를 수 있는 그러한 경험하지 못한 그러한 지식들을 간접적으로도 정말 경험해 볼 수 있고, 심지어 좀 깊이가 있는 친구들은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그런 깊이 있는 내용을 들음으로써 그 어떠한 것에 대한 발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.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. 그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친구들이 한두 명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을 내가 한번 생각해보고 그 친구들을 좀 더 만남의 시간을 자주 가짐으로써 본인 스스로에게도 정말 도움이 되는 시간으로 작동할 것 같아요. 본인이 지금 만나고 있는 그 인간관계가 어떤 건지 한번 쫙 한번 살펴보는 거죠. 그 한 명 한 명을 한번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아, 이 친구는 생각해보면 정말 괜찮은 애였네. 그럼 내가 이 친구와 정말 좀 더 대화를 많이 나눠봤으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다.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 더 시간을 또 가져보면 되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본인한테도 되게 많은 큰 발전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. 최근 들어서 산책을 거의 매일 하거든요, 친구들이랑.
한두 명 돼요. 그 한 명, 두 명인데 그 친구들이랑만 대화를 하게 되더라고요. 그 친구들은 계속 경제를 공부하고, 어, 책도 계속 계속 그러니까 새로운 정보들을 계속 저한테 알려주고 저도 알려주고 그렇게 돼요. 서로 막 발전할 수 있는 시너지를 만드는 거죠. 이게 정말 좋은 친구들이라고 봐요. 그래서 그 친구들을 계속 만나게 되더라고요. 어쩔 수 없이. 왜냐하면 그 친구들은 시간을 써도 안 아까우니까. 더 건설적으로 변하니까. 저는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만나는 다음 사람들도 그런 것들을 갖춘 사람을 만나게 될 것 같아요. 이성이나 동성이나 상관없이 시너지를 내거나 뭔가 발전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을 만나게 변화할 것 같아요. 그거는 나를 위해서라도, 나의 귀중한 시간을 알아서라도 그러한 인간관계만을 형성할 것 같아요. 앞으로도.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본인이 지금 만나고 있는 그 인간관계들을 하나하나 한번 생각해보고 깊이 있는 생각을 가져보는 시간을 가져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오늘도 한번 이십 대와 달리 삼십 대에 달라진 저의 그 인간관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다음에도 한번 제가 재밌는 이야기 있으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